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이백육십일 호 제팔 면 기사입니다. 수원시 긴급생계지원금 지원 대상 기준 완화하고 신청 서류 간소화. 기존 복지제도나 코로나십구 피해 지원 사업의 혜택을 받지 못하는 저소득 위기가구에 지급하는 긴급생계지원금 지원 대상 기준이 완화됐다. 또 신청 서류는 간소화하고 신청 기간을 십일월 육일까지 연장한다. 지원 대상 소득 기준이 코로나십구로 인한 실직 휴폐업 등으로 가구 소득이 이십오 퍼센트 이상 감소해서 소득 감소자로 완화됐다. 위기가구 긴급생계지원금 지원 대상은 가구원 전체 소득이 기준 중위소득 칠십오 퍼센트 이하, 재산 삼억 오천만 원 이하이면서 코로나십구로 인한 실직 휴폐업 등으로 가구 소득이 감소한 저소득 위기가구다. 신청할 때 제출해야 하는 서류는 간소화됐다. 국세청 등에서 발행하는 공적인 소득증빙 서류 외에 통장 거래 내역, 소득정보 확인 등으로 객관적으로 소득 감소를 확인할 수 있는 서류가 있으면 별도 소득 감소 신고서 없이 신청할 수 있다. 그동안 객관적인 서류로 소득 감소를 입증하기 어려워 신청하지 못했던 일용직 영세자영업자가 통장 거래 내역 등으로 간편하게 지원금을 신청할 수 있게 돼 신청자 수혜 대상자가 늘어날 것으로 보인다. 수원시는 소득 감소로 도움이 필요한 이웃을 적극적으로 발굴하기 위해 지역사회보장협의체, 명예사회복지공무원 등을 활용해 찾아가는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이다. 왕철호 수원시 자치행정과장은 신청 절차가 간소화되고 기간이 연장된 만큼 더 많은 시민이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다. 위기가구 긴급생계지원은 복지로 홈페이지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점 북자로 점 고 점 케이알 모바일 복지로 엠 점 북자로 점 고 점 케이알에서 세대주가 신청할 수 있다. 온라인 신청은 주말에도 할 수 있다. 단 마지막 날인 십일월 육일에는 십팔 시까지 신청할 수 있다. 주소지 동행정복지센터에는 평일 아홉 시부터 십팔 시까지 방문 신청할 수 있다. 동행정복지센터 방문 신청은 세대주, 세대원, 대리인이 할 수 있다. 소득 재산, 소득 감소 여부와 기존 복지제도 코로나십구 피해 지원 프로그램 중복 수혜 여부 등을 조사한 후 소득 감소 이십오 퍼센트 이상인 사람 소득 감소 비율 코로나십구로 인한 급박한 사유 등 우선순위를 고려해 지급 여부를 결정한다. 십일에서 십이월의 예산 범위 내에서 순차적으로 지급할 예정이다. 지원 금액은 일 인 가구 사십만 원, 이 인 가구 육십만 원, 삼 인 가구 팔십만 원, 사 인 이상 가구 백만 원이다. 현금 계좌입금 방식으로 일 회 지급한다. 수원시 다함께 돌봄센터 사 호점 개소. 수원시 초등학생을 위한 틈새 돌봄을 제공하는 다함께 돌봄센터 사 호점이 문을 열고 돌봄이 필요한 서비스를 시작한다. 수원시는 이십팔 일 오후 세 시 삼십 분 장안구 영화동행정복지센터에서 다함께 돌봄센터 사 호점 개소식을 진행했다. 개소식에는 서경보 복지여성국장과 수탁기관인 한국자원복지재단 최종혁 대표를 비롯해 수원시의회와 영화초등학교 관계자, 인근 주민 등이 참석했다. 영화동행정복지센터 일 층에 이백십사 규모로 마련된 다함께 돌봄센터 사 호점은 이십육 일부터 운영을 시작했다. 공모를 거쳐 사단법인 한국자원복지재단이 오 년간 서른아홉 명의 초등학생들에게 급식과 간식 제공, 놀이, 학습지도, 특성화 프로그램 등을 포함한 돌봄을 제공한다. 다함께 돌봄센터는 돌봄이 필요한 초등학교 저학년 학생들을 위한 맞춤형 시설이다.
학기 중에는 방과 후인 열두 시부터 어린이들을 돌보고 방학 중에는 오전 아홉 시부터 문을 열어 맞벌이 가정은 물론 다자녀 가구 등이 학교 이후 돌봄 걱정을 덜 수 있도록 틈새 돌봄을 해준다. 특히 급식과 간식을 제공해 저학년 아동의 끼니 걱정을 덜 수 있다. 앞서 수원시는 지난해 팔월 권선구 호매실휴먼시아 열여섯 단지에 다함께 돌봄센터 일 호점을 개소한 뒤 점차 확대해 이천이십이 년까지 총 스무 개로 늘린다는 계획이다. 서경보 수원시 복지여성국장은 아이들에게 사랑받고 부모님이 안심하고 맡길 수 있는 수원시 다함께 돌봄센터가 되도록 노력해 나가겠다고 말했다. 수원시 영통구 동절기 대비 경로당 안전점검 실시. 수원시 영통구 구청장 송영완은 겨울을 대비해 경로당 시설 안전점검을 십일월 이일부터 십삼일까지 두 주간 실시한다고 밝혔다. 대상은 가마니골 경로당 등 스무 곳이며 공동주택단지 내 경로당은 자체 점검으로 진행한다. 구는 동절기 대비 경로당 난방시설 작동 여부 및 내 외부 시설을 점검하고 화재사고 예방을 위해 화재 예방요령 및 소화기 사용법 등을 안내할 계획이다. 아울러 감염병 예방을 위해 사회적 거리두기에 따른 방역수칙 준수도 다시 한 번 강조할 예정이다. 점검 결과 난방시설 고장 등 긴급보수 사항은 즉시 조치하고 그 외 시설물에 대한 개선 사항은 지속적으로 현장 관리하며 이천이십일 년도 예산으로 개보수를 진행할 계획이다. 구 관계자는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세심하게 점검하고 면역력이 취약한 어르신들이 건강하고 쾌적하게 경로당을 이용하실 수 있도록 관리에 만전을 기하겠다고 말했다. 시흥시 시흥경찰서 위기가정 협력 네트워크 구축을 위한 업무협약, 마우, 체결. 시흥시 복지정책과 무한돌봄팀, 과장 홍사옥, 과 시흥경찰서 여성청소년과, 과장 장미는 위기가정 협력 네트워크 구축을 위한 업무협약, 마우을 체결했다. 시흥시와 시흥경찰서는 위기가정에의 신속한 개입과 통합서비스의 제공 등을 통해 사회안전망을 강화하고 복지사각지대를 해소하고자 각 기관의 강점을 발휘해 시흥시 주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위기가정 에스오에스 네트워크 공조체계를 구축하기로 했다. 시흥경찰서 학대예방경찰관, 아포, Anti-Abuse Police Officer, 이백십이 가정폭력 신고 건의 초기 상담을 진행하고 시흥시청 무한돌봄팀의 사례관리사와의 정보의 공유를 통해 피해 가정에 대한 통합적 연계 지원을 해나가기로 했다. 홍사옥 복지정책과장은 시흥경찰서와의 긴밀한 공조체계를 바탕으로 최근 증가하는 아동학대와 가정폭력 등으로 위기에 처한 가정을 찾아내고 통합서비스를 지원해 복지사각지대 해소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다. 시흥시 치매안심센터, 시흥도시공사와 치매극복선도기관 협약. 시흥시 치매안심센터, 소장 박명희는 시월 이십구일 시흥어울림국민체육센터에서 시흥도시공사와 치매 친화적 문화 정착을 위한 치매극복선도기관 협약을 체결했다. 치매극복선도기관은 치매극복을 위해 다양한 사회 주체가 동참해 치매 환자와 가족이 안심하고 생활할 수 있는 치매 친화적인 사회문화 조성을 위해 노력하는 기관을 말한다. 이번 치매극복선도기관 협약식은 대야 신천치매안심센터, 정왕치매안심센터, 연성치매안심센터와 시흥도시공사 시흥어울림국민체육센터, 여성비전센터, 에이비씨 행복학습타운, 청소년수련관이 함께했다.
협약 주체들은 시흥시민의 치매 예방 및 조기 발견, 치료 연계 및 지원을 포함한 치매 통합관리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상호 협력하기로 했다. 최종복 시흥도시공사 문화체육부 본부장은 치매안심센터에 직접 방문해 치매 검사하는 과정과 치매 프로그램을 보고 운동이 치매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설명을 들으면서 시흥도시공사가 치매안심센터와 연계하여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다양하다고 생각했다며 형식적인 협약이 아니라 실제적인 지원이 이루어지도록 하겠다고 말했다. 시흥시 치매안심센터 관계자는 시흥도시공사 함께 상호 협약을 통해 시흥도시공사 체육시설을 이용하는 시민들에게 치매 조기 검진과 치매 예방 프로그램을 위한 장소를 제공하고 직원들의 재능기부 활동을 통해 주민 대상 인식 개선 활동을 적극 이어나가겠다며 치매에 대한 올바른 정보를 알리고 공감대를 형성해 시흥시가 치매 극복 친화도시가 될 수 있도록 앞장서겠다고 말했다. 시흥시 노인종합복지관 단계별 운영 시작. 시흥시 노인종합복지관 이선미 관장, 이하 노인복지관, 이 사회적 거리두기 한 단계 시행에 따라 단계적으로 운영을 재개했다. 노인복지관은 지난 시월 십칠일부터 스무 명 이내의 실외 프로그램을 진행했고 오는 십일월 이일부터는 열 명 이내의 실내 프로그램으로 온라인에서 진행했던 다양한 교육들을 오프라인으로 확대 운영해 나갈 계획이다. 특히 십일월 이일부터는 복지관 재개관을 맞이해 마음방역 단기 특강이 대면 수업과 실시간 온라인 수업으로 병행 진행된다. 대면 수업은 시흥시 노인종합복지관과 북부노인복지관에서 진행되며 희망하는 교육에 따라 장소와 참여 방식이 달라진다. 프로그램 내용 등 자세한 사항은 시흥시 노인종합복지관 홈페이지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슈스니어 점 오어 점 케이알을 통해 확인할 수 있으며 전화 접수로 선착순 모집된다. 일 인 최대 삼 강좌 신청이 가능하다. 그 외 오천육십 반가운 학교, 두뇌건강교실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어 접수 후에 참여할 수 있으며 능내골 실버 작은 도서관도 부분 운영돼 도서대출 반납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다. 한편 경로식당과 자율이용시설은 국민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 정부가 정한 감염병 위기경보 단계가 경계 일대 정상 운영되며 방역수칙에 따라 이용시간과 이용인원을 제한해 운영할 계획이다. 시흥시 노인종합복지관은 사회적 거리두기 방역수칙을 준수하며 출입자 관리, 철저한 방역으로 어르신 감염을 예방하는 코로나십구 안심복지관으로 운영하고 있다. 마음방역 단기 특강 접수 및 문의는 시흥시 노인종합복지관 지역번호 공삼일 팔공육삼 이오오오 또는 북부노인복지관 지역번호 공삼일 팔공육삼 이육육일으로 하면 된다.